충격속보, 환율대란. 공항에서는 도대체 1달러를 얼마에 환전할 수 있을까? 야, 이거 정말 말 그대로 충격입니다. 제가 이것부터 아예 한번 먼저 해볼까요? 제가요, 한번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충격과 공포, 환율 대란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에 지금 제가 네이버 환율을 봤습니다. 네이버 환율을 하니까 지금 얼마죠? 1475원 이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1475원. 그런데 1475원이 이것은 은행에서 거래할 때 얘기를 하는 것이고, 실제로 현찰을 살 때 우리가 공항에 가가지고 해외에 간다고 달러를 살 때는 실제로 얼마? 어제만 해도 1497원, 1498원을 했었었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확인을 했을 때 현찰 시세로 여기 보이시죠? 1501원 01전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오늘 인천공항에 가가지고 달러를 환전할 때는 1달러에 1,500원을 줘야 지금 되는 겁니다. 어쩌면 지금 강달러 약원화 상황에서 주식은 떨어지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달러 계좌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달러를 사두는 것이 이자보다도 높고 주가는 떨어지는데 주가 손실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 아닌가 정말 심히 걱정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이가 얼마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번에 윤 대통령 12.3 비상계엄 때 전후로 해서 단기적인 경제 충격이 오면서 환율이 1,400원 초반대로 넘어가고 있으니까 그거를 빌미로 나라 망한다고 얘기했던 자가 이재명 민주당 정부였습니다. 그랬는데 환율이 1,500원을 사실상 넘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자들은 뭐하고 있는 거야? 나라 망하도록. 그러니까 이자들이 머릿속에 꺼낸 게 뭐야? 독립적으로 운영을 해야 될 국민연금을 한국은행과 사자협의체를 만들어서 국민연금에 있는 돈을 끌어와가지고 환율 안정하는 자금으로 쓰겠다라는 수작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 아니에요? 오늘 지금 동아일보를 비롯해서 많은 언론들이 실제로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충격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재명 정부가 가장 만만한 국민은행이 아니고 국민연금 본부와 같이 해가지고 환율 방어하는데 우리의 피 같은 미래 자산, 연금 자산을 쏟아 넣도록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올해 들어가지고 국민연금 평소 때는 수익률이 한 6.5% 전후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AI 산업의 어떻게 보면 그 융성과 함께 국내외 증시가 폭등을 하면서 연 20%의 수익률을 거두고 있습니다. 상당히 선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우리의 은퇴 후에 자산이 넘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돈을 지들 맘대로 꺼내가지고 1500조, 1520조가 넘는 돈을 지들 잘못했던 것으로 인한 환율 조정에 돈을 쏟아붓겠다라는 수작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참 말씀드린 것처럼 환율이 1,500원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신문들 모두 대공황급 위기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유가는 1,800원대를 찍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 지방에 가서 했는데도 1,777원, 서울 같은 경우에는 1,800원을 넘은 지가 오래입니다. 칼국수 한 그릇이 10,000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김밥에 라면 하나 먹으면 10,000원입니다. 이재명은 계엄령을 탓하고 있지만 계엄령 때보다 지금 훨씬 더 심각한 것이죠. 계엄령 때는 단기 충격이고 금방 회복했었습니다. 미국과 한미로 쳐가지고 3,500억 불 매년 우리가 불씩 미국에 갖다 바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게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서학개미. 한국에 뭐 어떻죠? 노란봉투법이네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한국 기업을 족쳐가지고 사실상 한국 기업은 잽도 못 쓰게 만들어놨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바보야? 한국 기업 별로 해봤자 되지도 않을 거 거기에 왜 투자해? 라고 하면서 그 돈을 다 서학개미 미국에 있는 주식 사는데 다 투자하잖아. 주식 그냥 사? 원화를 달러로 환전해가지고 다 원화 그 미국 <clears throat> 주식 사면 그 많은 수백억 달러 되는 돈이 다 미국으로 빠져나가는 거잖아. 그럼 달러 수요는 늘어나고 원화 수요는 떨어지니까 당연히 환율이 솟지. 거기다가 좀 더 결정적인 세 번째 이유.
지금 기준금리가 한국보다 미국이 1.5% 높아. 그러면은 어느 바보가 한국은행에 돈을 넣어도 그 돈 바꿔가지고 미국은행에 넣어놓으면은 1.5% 가만히 앉아가지고도 차익을 볼 수가 있는데, 잘 보면은 한미은행, 한미 이율 차이, 그리고 또 이재명의 오판으로 인한 한미 관세협정의 폭망, 나아가 스왑개미에 따르는 뭐 이재명이가 한국 기업 죽이려고 드니까 그걸로 인해 가지고 기업에 대한 투자가 한국에 있는 기업에 가지 않고 해외 미국으로 다 가버리니 3대 어떤 그런 트렌드, 이게 지금 연금 쏟아붓는다고 이런 트렌드가 바뀔 것 같아? 결국 바뀌려고 하면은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 융성할 수 있도록 단순히 주가를 올리는 것을 넘어서 한국 기업이 투자를 할 수 있고 한국 기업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짓을 안 하고 딴짓 하면서 지들 코스피 5천이란 목표로 어떻게든 가고 환율도 그걸 가지고 조작을 하려고 하니까 경제가 아작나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인천공항 가가지고 1달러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 1달러에 1,500원이 넘어야 1달러를 사게 되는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당근마켓에 보면은 달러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얼마 전에 금값, 은값 올랐을 때는 당근마켓에 금 팔려는 사람, 은 팔려는 사람이 줄을 지었죠. 아휴, 이것도 띵동이라고. 우리 개딸님들 정신 좀 차리세요. 당신들이 이재명이 지지를 해놓은 결과 해외여행 갈 때 달러를 1,500원도 넘게 줘야 하는 것이고, 우리 쌀값이 28%나 급증하고 있어. 아휴, 진짜 저는 보면서 우리 개딸들은 재림 예수가 이재명이다 라고 하는 그런 책 쓰는 자들이 아니야. 아휴, 정말 정말 속상하고 정말 아유 황당한 일입니다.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던 것도 저도 한탄스럽지만, 윤 대통령이 비록 구속돼 있었습니다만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과 그리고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최대한 빨리 트럼프 정부와 트럼프 2기와 관세 협상을 통해 가지고 실제 관세 협상 합의에 거의 이룰 정도로 빨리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그때 <clears throat> 합의만 빨리 했어도 관세 협상이 3,500불씩이나 미국에 갖다 바치는 식으로 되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결국 이재명의 실책이 대한민국 삶을 어렵게 만드는 이 지경에 이르렀다는 점, 정말 한탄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환율 오르면 결국 인플레이션이 있게 되는 것이고, 왜냐? 우리나라는 가공해가지고 제조업체지만 에너지도 가지고 와야 되고 철광석도 가지고 와서 그거 녹여가지고 쇠 만들고 자동차 만들고 해서 수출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그만큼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수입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시급합니다. 이재명이 대통령 만들어 놨더니만 서민들 뒤통수를 쳐박는 것이죠. SOSYY님 지지합니다. 네, 최배님 양아치들이 뭘 알아야 하죠 라고 가지사님 말씀했습니다. 저도 재명이 싫어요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법적인 거 질문 팍팍 하십시오. 우리 커뮤니케이션 하는 과정에서 질문 답을 찾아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내용이 정말 짜증나지만 문제의 핵심을 짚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휴대폰 보시는 바탕화면 두 번 똑똑 두드려 주시면은 최진녕TV 좋아요가 쑥쑥 올라갑니다. 네, 맞아요. 이 방송만 걸리네 하는데 저도 왜 최근에 이렇게 렉 걸리면서 이렇게 방송 시작했는데 이런 일이 생기는지 저도 사실 기술적인 문제 이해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문제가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재림예수 이재명. 참, 네, 정말. 이자들은, 개딸들은 재림예수 이재명교회 개딸 신자들 아니겠습니까? 정신 차리세요. <laughs> 네, 애지중지 김현지.